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드린 남프로입니다. 오늘은 HJ중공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카 프로젝트의 가장 큰 수혜를 입을 기업이고, 특히나 미 해군 엠알오 사업이죠. 정비, 수리, 보수 이 사업과 관련해서는 가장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얼마 전에 처음 수주를 했거든요. 앞으로 이제 대형 계약이 계속 나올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어, 매출과 영업이익도 크게 뒤따라오게 될 겁니다. 주가도 같이 올라가게 되겠죠. 그렇지만 구체적인 맥점은 좀 더 정확하게 짚어가야 됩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서 어떤 기업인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상세하게 다 풀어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할 텔레그램이 있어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실시간으로 추천하고 또 대응해 드리면서 수익을 남겨가는 그런 채널입니다. 투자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좀 많이 될 거예요. 적극적으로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HJ중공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릴 거고, 그 전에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릴 겁니다. 얼마 전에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중간 점검 차원에서 몇 종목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롭게 종목 추천도 좀 해드릴 테니까 관심 종목에 등록을 해놨다가 저희가 영상에서 알려드린 대로만 대응하시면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가 있어요. 부족한 부분은 텔레그램을 통해서 채워나가겠습니다. 실시간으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관련된 정보도 정리해서 드리고 있으니까 서로가 이제 손발 맞춰가기가 수월할 겁니다. 겪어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저희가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거의 대부분 다 적지 않은 수익을 주게 돼요. 잘 활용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HJ중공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릴 거예요. 이십육 년에 가장 많이 오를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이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습니다. 여전히 유효한 맥점에 있기 때문에 조금씩 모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조만간에 마감이 될 겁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HJ중공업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추천해드렸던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이 종목은 동진쎄미켐이죠. 우리가 여기서 추천을 해드렸어요. 장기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면서 육십이평선에서 완벽하게 자리 잡았죠. 그리고 여기서 이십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는 이 지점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오늘은 이제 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뭐 적당히 수익을 챙겨도 괜찮아요. 이십이평선하고 이격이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격을 좁히는 과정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근데 중장기적으로 보면 계속 끌고 가는 것도 하나의 선택은 될 수가 있습니다. 계속 살펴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흥구석유죠. 우리가 이거는 이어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강한 세력이 들어와 있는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이 종목은 추가적으로 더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왕이면 좀 눌러줬을 때 추가 매수는 좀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조금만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어, 매수 기회가 오면 계속 알려드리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삼천리도 우리가 추천을 해드렸었죠. 이거는 며칠 전에 이때 이제 이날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그리고 오늘에 이어서 이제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한 오 퍼센트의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저희 지금 정리할 이유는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제약인데 어, 여기서 우리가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우리가 바로 매수하기보다는 장기 이평선 사백사십팔 일선 위로 올라올 때 그때 매수하는 게 좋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급등이 나왔죠. 이렇게 이제, 어, 장기 이평선들이 밀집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이평선하고 이게 좀 벌어지면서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서 계속 올라가기는 힘들어요. 뭐 조정을 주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을 이렇게 이평선을 벌리면서요, 이렇게 부채살로 이렇게 펼쳐지게 됩니다. 그런 경우는 이제 추세를 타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게 현명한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보여집니다. 추가적으로 올라가더라도 이어서 한번 조정을 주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이십이평선하고 이게 좁혀졌을 때 그때 이제 매수 기회를 찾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제룡전기입니다. 우리 이어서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죠. 뭐 전기 관련주들은 계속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어서 급등이 났는데, 사실은 이제 사백사십팔 선에서 저항을 맞고 이제 조정을 줄 수도 있는 구간인데, 오늘 구 퍼센트 상승이 나오면서 이걸 급등 돌파를 했거든요. 근데 여전히 이거 이탈해서 내려올 가능성이 좀 더 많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자, 다른 장기 이평선하고 이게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계속 위에서 강하게 어, 버텨주면서 이평선을 끌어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이탈해서 여기까지 내려오면서, 어, 이렇게 이제 점진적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이평선들을 이렇게 어, 정배를 만들고 이결 좁히는 과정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눌러줄 가능성이 좀 더 많기는 해요. 근데 어차피 이건 돌파를 했으니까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 된다 생각하고 접근하셔도 되고, 아니면 오이평선이 이제 올라오게 될 테니까 오이평선 기준으로 대응을 좀 해 가셔도 됩니다. 계속 체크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 에이치엔이죠. 우리 예전부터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사실상 이 바닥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거의 없다라고 그랬죠. 그리고 이제 생각보다 좀 빠르게 급등이 나온 겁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예, 강하게 급등이 나왔고, 지금 사백사십팔 선 위까지 올라가서 급등이 나왔죠. 아예 이제 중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아니라면 적당하게 수익을 챙기는 것도 좋습니다. 이십이평선하고 이게 좀 많이 벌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걸 좁히는 과정이 나올 테니까 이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일단 수익을 챙기고 뭐 그 다음에 다시 매수 기회를 찾아가도 좋아요. 이어서 좀 더 올라가더라도 아까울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에 이런 자리에 있는 종목들 다시 공략하는 게 더 유리하거든요. 여기서는 이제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직장인들은 특히나 변동성이 있는 자리에서 공략하기가 힘들거든요. 변동성이 있는 자리에서 변동성이 없는 안전한 자리로 갈아타는, 어, 그런 전략이 좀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좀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삼천당 제약이죠. 이건 최근에도 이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여기 보면은 장기 이평선 백십이 이평선 이탈했죠. 근데 여기서는 이탈하지 않았습니다. 터치만 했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떻습니까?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고 계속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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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죠. 이런 것들이 세력의 의도가 엿보이는 거예요. 세력은 어떤 정보를 먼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제 당뇨 치료제와 관련해서 일본과 거래가, 거래가 이루어졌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세력들은 그리고 내부자들은 그 내용을 먼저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좀 집중해서 봐야 됩니다. 이거는 오이평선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니까 당분간은 그 기준으로 대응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는 여기에서 좀 잘 버텨주면 이십이평선 기준으로 대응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오 이평선 당분간은 그 개념으로 좀 접근하시고, 그 다음에 추천해드렸던 종목이 유진로봇이죠. 우리가 여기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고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게 바로 이 파동 때문에 그렇죠. 이 파동이 이제 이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파동이었어요. 이 앞에 매물을, 그러니까 앞에 이제 매물을 다 소화를 했기 때문에 이제 크게 상승이 나오는 겁니다. 보통 이렇게 흘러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계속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면서 움직였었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이제 상승을 시키겠다는 의도가 엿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뭐 지금 기준으로는 좀 더 지켜봐도 되겠죠. 십이평선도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그 십이평선 기준으로 좀 당분간은 보시고, 길게 본다면은 이십이평선 기준으로 어, 대응을 좀 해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계속 지켜보면서 대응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종목 추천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동양입니다. 이것도 한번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거든요. 지금부터 집중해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한번 슈팅을 줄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 체크해서 봐야 돼요. 이것도 장기 평선 위에서 이제 머물고 있고 육십이 평선에서 계속 저항을 맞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엔 다시 이제 돌파를 했죠. 한 번은 수익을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시면 돼요. 그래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기 때문에 어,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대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대웅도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습니다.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거든요. 들어왔고, 그리고 뭐 장기 이평선 이탈했는데 흘러내리지 않죠. 그리고 여기서 다시 이제 끌어올린다는 것은 이제 세력의 의도를 가지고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조만간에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중장기적으로 볼 때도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성신양회입니다. 이것도 관심을 가져야 되거든요. 굉장히 좋은 흐름 속에 있죠. 여기서 물량이 들어왔는데 이런 것들은 항상 우리가 예의주시해서 봐야 됩니다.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물량이 들어오지 않아요. 물량이 들어오면서 이 앞에 매물을 일 차적으로 체크하고 소화를 해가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오늘 차트를 확대하겠습니다. 그럼 장기 이평선 이탈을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흘러내려야 되잖아요. 근데 흘러내리지 않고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이 다시 이제 백십이 이평선 위로 올라온다. 그러면 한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거보다 더 큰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으니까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건설 관련주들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조산업입니다. 사조산업도 우리가 이제 주목을 해야 돼요. 어, 예전에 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급등이 나왔는데 지금부터도 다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차트를 좀 확대를 할게요. 확대를 해보면은 어, 이런 흐름이죠. 여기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번 상승이 나왔다. 그럼 아무 의미 없이 들어온 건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 앞에 매물로 소화를 했을 가능성이 많고, 그리고 바닥권에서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올 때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보다 이제 강하게 이제 흐름이 나온 겁니다. 뭐 저희는 그렇게 이렇게까지 단기간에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뭐 강하게 이제 올라갔던 그런 자리였고, 그리고 최근에 흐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백십이 이평선 이탈했다 올라가서 자리 잡아가고 있는 과정이죠. 이십이 평선까지도 위에서 이제 자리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물량도 한번 들어왔고, 조만간에 한번 어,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자리예요. 근데 오이평선 밑에 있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돌려 세우는 과정이 좀 필요할 겁니다. 그것만 좀 체크하시면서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도 계속 어, 점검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퍼스텍입니다. 퍼스텍도 좀 관심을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 방산 관련 주기도 하거든요. 이 종목도. 이것도 이제 앞에 매물을 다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좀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예전에 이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어요. 뭐 조금 이제 수익을 챙겼던 그런 종목인데 차트를 좀 확대하겠습니다. 이 흐름이 좋은 거죠. 이 앞에 이제 저점을 높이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앞에 매물을 소화를 해가는 일련의 과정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이후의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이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더라도 흘러내려 버리면 의미가 없거든요. 근데 이 종목은 어떻습니까? 다시 장기 이평선 위로 자리 잡았죠. 그러면 이 종목은 앞으로 이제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꼭 체크해서 좀 보시기 바랍니다. 또 관련된 정보라든지 자료는 텔레그램에서 계속 정리해서 좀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 종목명을 저희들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매도 맥점, 매수 맥점 정확하게 짚어 알려드리고, 또 이제 주주방에 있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주주방에도 별도로 초대를 해드릴게요. 그래서 가지고 계시거나 신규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주주방을 잘 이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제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뭐 이 종목들 뿐만 아니라 뭐 더 많은 종목을 이제 텔레그램에서 드리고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이용하시면 돼요. 아무래도 좀 더 양질의 정보, 종목 같은 경우는 텔레그램에서 좀 더 많이 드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이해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거예요. 어차피 이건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죠. 바로 구독입니다. 구독만 해주시면 돼요. 그럼 앞으로도 모든 정보는 다 무료로 제공이 되게 될 겁니다. 구별해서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확인되는 대로 바로 초대해 드릴게요. 자, HJ중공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보면 이제 전 저점 구간에서 살짝 이제 조정을 줬거든요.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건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좀 더 많이 간다면 전 고점에서 이제 조정을 주는 경우도 있고, 이 구간, 이 구간에서는 한 번은 조정을 주니까 그런 준비를 미리미리 좀 해야 됩니다. 거기에서 물량이 굉장히 잘 들어왔죠. 그 앞에 보면은 파동이 나오면서 앞에 비교해 봤을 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거래가 터졌어요. 많은 거래가 터졌다는 것은 그만큼 강력한 세력이 움직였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세력은 아무 의미 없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총동원해서 어떤 기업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확신이 들었을 때 분명한 의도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 의도는 스스로가 주가를 끌어올릴 목적, 아니면 큰 시세 차익을 얻을 목적, 그런 목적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이 세력이 나가는 적이 없다면 주가 상승의 기대감을 여전히 우리는 가져봐야 돼요. 그 앞에 상승이 나오면서 이 앞에 매물 일 차적으로 다 소화를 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눌러주고 있는 거죠. 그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빠져버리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가야 되거든요. 그런데 보면 여기서 굉장히 잘, 잘 지켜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거.
어, 육십이 평선 이탈하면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더라도 흘러내려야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고 그래서 제일 계속 버텨주면서 백십이 평선 끝까지 끌어올린 거예요. 그리고 이 하락 추세도 이제 돌파하는 지점이고. 그런데 여기서는 조금씩 모아가는 선택이 좋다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빠졌다 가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빠졌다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이제 비중을 좀 많이 실어도 된다고 그랬죠. 세력의 의도가 확실하게 보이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크게 급등이 나왔는데 전저점 구간에서 살짝 조정 줬죠. 이런 경우 이십이 평선 이탈할 때 일단 수익을 챙기는 것도 좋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마스가 프로젝트가 원체 큰, 큰 프로젝트니까 계속 끌고 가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에요. 어, 이 저점하고 그 다음에 육십이 평선 이탈할 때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백십이 평선까지 눌러줄 가능성이 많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하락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마이너스로 전환이 된다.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바로 대응을 해야 돼요. 굳이 마이너스 끌고 갈 필요는 없거든요. 그 다음에 다시 이제 매수기를 찾아가면 되니까. 그 바닥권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뭐 그런 거 상관없이 계속 이제 끌고 가면 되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런 데서 매수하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대응을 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런 자리에서는 단타적인 관점에서만 접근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십이 평선 위격이 좀 벌어져 있고 다른 장기 이평선들도 다 벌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여기서 우리 이렇게 내려갈 가능성은 없지만 우리 이제 매수한다면 여기서보다는 요 올라왔을 때 매수적인 측면에서 접근하자고 그랬죠. 그러니까 지금 다 올라와 있는 자리에요. 그러니까 조만간에 다시 한번 더 급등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다른 차트를 보면은 위에 세력선이 하나 지나가거든요. 이 세력선을 돌파하는 언저리에서 우리가 매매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요 위로 올라오게 되면 이제 대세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앞에 나왔던 그런 상승만큼의 상승이 또 나올 수 있는 파동이거든요. 지금 파동이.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앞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고 깊게 눌러주고 다시 이제 반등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그래서 좀 더 집중해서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 요 위에 올라왔을 때 그때 이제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 가도록 합시다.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점검해 드리면서 함께 또 대응을 해 드리고 있거든요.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이 종목으로 충분하게 수익을 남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 기회를 안 놓쳐야 될 것 같아요. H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문자로 다 대응을 해드리고 주주방이 있으니까 주주방에도 함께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 초대해 드릴게요. 그래서 이제 추천주를 훨씬 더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에이치제이중공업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도 적극적으로 수익을 남겨가시면 돼요. 그리고 추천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문자로 추천주를 드리게 될 겁니다. 어차피 이거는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께 부탁드리는 게 구독이니까 구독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당분간 에이치제이중공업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대응을 해드릴 거예요. 종목 추천도 항상 좀 잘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세력 매집주 하나 드린다고 했으니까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텔레그램 채널이 있다고 그랬죠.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투자할 때 그때 그때 이제 바로바로 알아가고 또 체크를 해가야 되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시간을 두고 반복적으로 점검을 해가야 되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매일 핵심 투자 정보 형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제공을 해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테마별로도 자료를 정리해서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 테마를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이유, 앞으로 이제 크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다 정리해서 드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련된 종목들 정리해서 드리거든요.
어, 사실 모든 종목들이 다 가는 건 아니잖아요. 같은 테마라고 하더라도 그 중에서 좀 더 집중해서 봐야 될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정리해서 드리니까 잘 이용을 하시면 돼요. 사실 이 두 가지만 잘 사용을 하셔도 여러분들께서 투자 방향을 잡고 또 실질적으로 수익을 남겨가는 데는 전혀 어렵지가 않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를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중해서 해드리고 있는 게 바로 종목 추천하고 실시간 종목 대응이죠. 종목 추천은 단기, 서윙, 중장기, 세력 매집주 이렇게 구별해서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맥점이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선호하는 매매 패턴이 있을 테니까 거기에 따라서 선택하셔서 따라오시면 됩니다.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단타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직장인들은 안 따라오셨으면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직장인들은 이제 본연의 일이 있죠. 어, 더 그 일에 좀 더 집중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대응을 좀 해가야 되는 이런 단타는 좀 적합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윙이라든지 중장기 세력 매집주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자산 증식 측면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종목 추천 잘 이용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종목 대응을 다 해드리고 있죠. 추천해드렸던 종목뿐만 아니라 테마별로 이제 자료를 정리해서 드렸던 그 종목들도 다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시장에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점검을 해가야 되는 그런 종목들도 있어요. 삼성전자라든지 그런 종목들도 다 점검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잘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각종 투자 기법이라든지 노하우, 때에 따라서는 이제 교육용 영상도 만들어 드리고, 그리고 전자책 검색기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제 성장해 가기 위해서 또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에요. 또 서로가 이제 손발을 맞춰가기 위해서라도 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투자 기법과 노하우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여러분들께서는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소액으로 좀 매매를 좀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 기법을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노하우를. 그래야만 여러분들과 저희하고 손발이 맞아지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추천해 드릴 때 이런 기법과 노하우를 전제로 이제 추천을 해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미 이제 학습이 된 상태니까 추천해드리면 바로 이해가 되거든요. 이해가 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길 수가 있고, 그래서 좋은 종목들 놓치지 않고 수익을 남겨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더 집중해서 좀 따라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좋은 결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는 아직까지 신뢰가 좀 부족한 상태니까 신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일단 저희들이 꾸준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또 저희는 여러분들의 증명을 해드려야 되겠죠. 이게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본질적인 관계입니다. 이 관계는 절대 무너지지 않아요. 십 년 지나도 이십 년 지나도 똑같아요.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수익을 남겨드려야 되는, 또 그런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것이, 어, 전제가 되지 않았을 때는 여러분들하고 저희하고 인연도 끊어지겠죠. 저희는 여지껏 그렇게 증명을 해왔었고 또 앞으로도 그래야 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검증을 하시고 신뢰가 된다라고 판단이 들었을 때 그때 이제 비중을 늘려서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예요. 그 과정만 좀 잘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서로가 손발만 잘 맞춰가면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갈 수 있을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입장이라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저희 텔레그램에 바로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로 세력 매집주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에서 아직도 뉴스 보고 주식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솔직하게 답이 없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진짜 돈 되는 종목은 뉴스 나오기 전에 이미 끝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시장 종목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요즘 시장에서 사람들이 이런 말 많이 하죠. 왜 이 종목은 안 올라갈까요? 실적 좋은데 왜 빠질까요? 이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이 질문 자체가 이미 뒤처져 있다는 증거예요, 사실은. 지금 시장은 실적도 아닙니다. 테마도 아니에요. 그럼 뭐가 문제일까요? 정확하게 아셔야 되거든요. 바로 세력이 매집을 했느냐 안 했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이게 전부예요, 사실은. 주가를 끌어올리고 내리고 하는 건 결국 이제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세력 매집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릴 종목의 특징을 좀 말씀을 드리면, 일단 최고의 저평가 구간입니다. 실적, 자산 대비해서 말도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리고 세력 매집도 완료 단계예요. 거래량이라든지 차트, 변동성 전부 다 의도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 세력의 의도가 명확하게 엿보이는 흐름이죠. 그리고 오조 규모의 대형 계약이 임박해 있습니다. 이미 업계 쪽에서는 사실 다 아는 이야기이긴 하거든요. 어, 공시는 이제 시간의 문제이죠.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잘 모르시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런 것들. 개인들이 좀 알기는 힘들어요. 그 다음에 외국인이 풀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에요. 포지션을 잡고 들어오는 흐름입니다. 명확하게 의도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이 종목이 안 갔을까요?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왜 아직 조용하냐? 개미를 더 틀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세력은 절대 개미가 물린 상태에서는 오조짜리 계약을 터뜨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부러 주가를 눌러주고 그다음에 지루하게 만들죠. 별것 없네 소리가 나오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루 이틀 만에도 차트가 바뀌어버려요. 그럼 이런 구간에서 따라 붙기도 힘들어요. 개미들 입장에서. 결국은 이제 놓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외국인이 풀 매수를 했잖아요. 그걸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 의미를. 단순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이런 게 아니에요. 연속 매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가격 밀릴 때도 또 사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량도 절대 안 던지고 있어요. 이건 단기 매매가 아니라 포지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기대감으로 사지 않습니다. 유튜브 보고도 안 사요. 그러니까 계약, 수주, 실적 확정된 거 아니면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영상에서 공개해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한다? 그거는 종목 망치자는 거와 똑같아요. 사람이 몰리고 잡음이 생기고 세력 시나리오 완전히 깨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이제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게 될 거예요. 단순하게 이제 종목명만 던져주는 건 아닙니다. 왜 저평가되어 있는지, 매집이 끝났다고 보는 근거, 그 이유, 그 다음에 오조 계약이 왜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인지, 또 어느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전부 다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근데 이런 분들에게는 솔직히 이제 적합하지가 않습니다. 하루 만에 이제 상한가를 기대하거나 손절 라인을 못 지키거나 또 남탓부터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은 이 종목 줘도 중간에 다 던져요. 그래서 적합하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기다릴 줄 알고 남들 관심 없을 때 미리미리 다 준비하고 한 번 올 때 제대로 먹고 싶으신 분들은 이 종목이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선물이 될 겁니다.
인생 역전 그렇게 쉽, 어렵지 않아요. 이런 종목들 일 년에 두세 번만 하면 됩니다. 그럼 자산이 큰 폭으로 늘어나게 돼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만족할 만한 수치까지 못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을 내고, 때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세력 매집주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일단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구독이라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는 거거든요. 다른 건 몰라도 이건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선착순 삼십 명입니다. 무한정 드릴 수는 없어요. 이거는 뭐 너무 많이 개미들이 붙으면 또 세력이 의도적으로 빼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선착순 삼십 명에게만 드릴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어, 구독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올해 여러분들이 드리는 가장 큰 선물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나중에 또 더 좋은 종목이 있으면 별도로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잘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